할머니, bà, 할머니, bà, bà. 할머니 안녕하세요. Xin chào bà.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인사하는 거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오늘 누구에게, 누구한테, 누구랑 인사하는 거 따로 해서 안 알려드릴게요. 똑같은 안녕하세요 하는 건데요. 근데 누구한테 상대방은 예를 들어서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Xin chào ông. Xin chào ông. 할머니, bà, 할머니, bà, bà. 할머니 안녕하세요. Xin chào bà. Xin chào bà. 약간 억양 조금 내려가서 Xin chào bà. 약간 친구한테 친구는 bạn, bạn. Chào bạn, chào bạn. 동생한테 동생은 em, 동생은 em. 그러면 chào em, chào em, chào em. 연상 남자를 anh, anh. 연상 여자를 chị, chị. 그러면 연상 남자한테 안녕하세요 하면 chào anh, chào anh. 연상 여자한테 chào chị, chào chị. 약간 내려가요. Chào chị, chào chị. 오케이? 어렵지 않아요. 그냥 만 하면 돼요. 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만 하면 돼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